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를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
새에덴 미스트롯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새에덴의 집사예요. 그리고 탤런트하는 김혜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김의영 양의 사명 잘 들으셨죠? 저의 사명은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지금 막 왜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어요. 저 방금 촬영 끝나고 왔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촬영장에서는 하나도 안 떨리는데 왜 이렇게 떨릴까요?
아, <laughs>
여러분, <laughs> 저에게 힘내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 와! 힘 뿜뿜.
정말 네, 저의 정신적 안식처인 우리 새에덴 교회에서 이렇게 뜻깊은 시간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기쁩니다.
네.
여러분들도 즐거우시죠? 아, 이번 콘서트를 또 기획해 주신 우리 소강석 담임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네, 우리 김의영 양이 작년에 미스트롯2에 출연하게 되면서 우리 영적인 동역자들이 굉장히 많이 기도하고 응원하고 또 투표 문자도 많이 보냈었거든요. 근데 벌써 1년이 됐네요.
그러니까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때 정말 꾀꼬리 같은 목소리여가지고 굉장히 많은 응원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주 시원시원한 목소리까지 갖고 있어서 캡사이신 보이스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면서 미스트롯 2에서 또 5위를 당당히 했죠.
맞습니다.
네. 근데 의영 씨가 또 이렇게 힘든 시절이 있었다고요?
제가 <laughs> 죽전 여기 앞에서 떡볶이 알바를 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그때 당시가 미스트롯 1 때 탈락한 이후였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소강석 담임 목사님께서 내가 너의 큰아빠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따뜻하게 품어주셨거든요. 그랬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의영 씨에게 이렇게 힘든 시절이 있었듯이 지난 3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참 힘든 일을 겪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새에덴에서 정말 특별히 새에덴 선한 소통 상품권을 발행해서요, 지역사회를 섬기기도 했었어요. 네, 그래갖고 정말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도움을 드리니까 지역 주민들께서 정말 정말 좋아하실 뿐만 아니라 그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새에덴 교회를 많이 찾아와 주셨답니다.
네. 자영업자분들께서 굉장히 큰 힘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코로나가 오기 전까지는 1년에 한 번씩 콘서트를 했었어요. 근데 의영 씨 그거 아시나요? 이 자리에 정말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이 다녀가셨다는 사실.
어떤 거죠? 네. 아, 맞습니다.
정말 네.
저도 보러 온 적이 있었어요. 그때 남진 선배님께서 공연을 하셨는데 바라만 보면서 와, 그냥 박수만 치면서 그렇게 감사하게 봤죠.
그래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무대에 서게 됐네요.
<laughs>
<laughs>
네, 저는 남진 선생님 오셨을 때 그때 노사연 선배님도 다녀가신 적이 있어요.
네.
그때 제가 배웅을 해드렸는데 엄청 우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우시는 거냐고 놀래서 물어봤더니 아, 무슨 교회가 이렇게 은혜가 넘쳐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하니까 너무나 뭉클해지고 저도 막 그때 같이 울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와우. 네.
우리 새에덴교회 또 성도님들 그리고 오늘 이 교회에 처음 오신 형제 자매님들 앞에 제가 서게 된 것은 하나님의 미리 계획됨임을 저는 믿습니다. 마지막 선물을 준비했는데 저희 미스트롯2 멤버 태연이, 지은이 언니 그리고 가은이 언니와 함께 저 의영이가 노래를 또 준비해왔는데요.
오. 아, 네. 네, 우리 미스트롯 진이 애정을 가득 담아 여러분께 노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아, 네, 새로 오신 분들도 이 노래 아시면 함께 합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